안녕하세요. 니팅도로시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더블 니팅을 이용하여 가디건의 앞단을 만드는 방법에 대한 영상입니다. 아, 먼저 가디건 앞단을 만들 때는 어, 브이넥 같은 경우는 오른쪽 앞단에서 시작해서 목 부분, 그리고 왼쪽 앞단을 연결해서 한 번에 앞단을 뜨기도 하지만 이렇게 round neck의 가디건의 경우에는 이렇게 왼쪽 앞단과 오른쪽 앞단을 따로 만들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지금 round neck 기준으로 더블 니팅을 이용하여 앞단 만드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몸판에서 코를 주울 건데요. 코는 항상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줍습니다. 그래서 이 오른쪽 앞판은 아랫단에서부터 시작해서 목 부분으로, 그리고 이 왼쪽 앞판의 경우는 반대로 목 부분에서 시작해서 아래쪽 단으로 코를 주워주시면 됩니다. 어, 왼쪽 앞부분은 단추가 달리는 곳이고 오른쪽 앞부분은 단추 구멍을 만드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왼쪽 앞단 같은 경우는 단추 구멍 없이 더블 니팅을 이용해서 이렇게 원하, 길이만큼의 더블 니팅을 쭉 해주시면 됩니다. 단추 구멍을 만드는 이 오른쪽 앞단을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도안에 주어진 대로 정해진 코스를 쭉 주어줍니다. 어, 일반적인 이런 한 코나 두 코 고무뜨기의 버튼 밴드 같은 경우는 어, 그 코를 주어준 다음에 바로 편물을 돌려서 안쪽에 이 단을 떠주게 됩니다. 그런데 더블 니팅 같은 경우는 코를 주어서 왼쪽에 실이 걸쳐져 있지만 다시 이 오른쪽 처음 부분에 더블 니팅의 버튼 밴드에 해당하는 코스만큼을 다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만들어준 요 코를 중심으로 이 몸통에 있는 코를 한 코씩 한 코씩 합체해서 떠주면서 버튼 밴드가 완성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하나씩 만들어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오른쪽에서부터 왼쪽으로 쭉 코를 주어준 다음에 이 걸려있는 실을 잘라주세요. 여유를 두고 잘라주세요. 그리고 이 바늘을 반대편으로 쭉 옮겨주시고 편물을 안쪽으로 돌린 상태에서 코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코를 만드는 방법은 이 버튼 밴드에 해당하는 넓이의 코수, 그러니까 저는 여섯 코고 이 여섯 코에 두 배, 왜냐면 더블 니팅은 이 앞판과 뒷판을 동시에 뜨는 거기 때문에 앞판 여섯 코, 뒷판 여섯 코, 그리고 잘 보시면 이렇게 한 코는 옆으로 살짝 돌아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섯 코, 여섯 코, 그 다음에 더하기 한 코를 해서 총 열세 코를 만들어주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코를 만들어 볼게요. 이 꼬리 쪽에 달린 짧은 실과 타래 쪽에 달린 긴 실을 이렇게 놓고 이 가위 손가락 왼손으로 가위 모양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잡아주세요.
걸친 다음에 두 개를 모아서 안쪽으로 잡아주세요. 흔들코를 만들 건데요. 흔들코는 일반 코보다 조금 복잡하기 때문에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얼음, 엄지손가락 아래쪽 섹션을 일 번이라고 하고, 이 가운데 섹션을 이 번, 그리고 이 엄지손가락 윗부분 여기 쪽을 삼 번이라고 가정했을 때 겉뜨기는 일, 이, 삼, 일의 순서로, 안뜨기는 삼, 일, 이, 삼의 순서로 바늘을 돌리게 될 거예요. 자, 조금 헷갈리시니까 천천히 해볼게요. 먼저 이 우리 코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주어서 이 지금 겉면을 보고 있는데, 이거를 반대로 안쪽으로 돌려주신 다음에 이 상태에서 코를 만들면 됩니다. 가운데 실 위에 바늘을 직각으로 올려주세요. 그런 다음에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한 바퀴를 돌려서 코를 하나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이제부터 열두 개 플러스 한 코, 총 열세 코를 만들기로 했으니까 열세 코, 열두 코를 더 만드시면 됩니다. 바늘에 걸려있는 한 코를 제외한 열두 코를 만들어주세요. 자, 이제부터 코를 만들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섹션 일, 이, 삼을 순서대로 따라가시면 되는데, 한 번은 일, 이, 삼, 일, 그리고 한 번은 삼, 일, 이, 삼 이런 순서대로 따라가시면 돼요. 자, 먼저 일, 일, 이, 삼, 일 이렇게 바늘을 번호 순서에 맞게 섹션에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는 삼, 일, 이, 삼, 삼으로 들어가서 일로 나오고 이로 들어가고 삼으로 나와주세요. 이렇게 일, 이, 삼, 일, 삼, 일, 이, 삼 요거를 순서대로 번갈아 가면서 총 열두 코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우리 첫 번째 만든 코 하나랑 그다음에 일, 이, 삼, 일, 삼, 일, 이, 삼 이렇게 총 세 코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다시 일, 이, 삼, 일, 일, 이, 삼, 일 이렇게 한 코, 그 다음에는 반대, 그 다음 삼, 일, 이, 삼 이렇게 일, 이, 삼, 일, 삼, 일, 이, 삼 반복해 가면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총 열세 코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요 실이 풀어지지 않게 잘 잡아주신 다음에 다시 편물을 뜰 수 있게 겉을 바라보게 이렇게 잡아주세요. 반대쪽 바늘을 가져와서 제일 처음에는 겉뜨기로 한 코를 떠줍니다. 이때 실이 풀어지지 않게 잘 잡아주세요. 꼬리실 쪽을 잘 잡아주시고 겉뜨기를 한 코 떠주세요. 그리고 실을 앞쪽으로 갖고 와서 안뜨기는 하나 걸러주세요. 이렇게 안뜨기 뜨는 방향으로 하나를 걸러주세요. 그리고 다시 겉뜨기는 하나 떠주고 실을 앞으로 갖고 와서 안뜨기는 하나 걸러주고, 이렇게 겉뜨기는 뜨고 안뜨기는 실을 안쪽에 앞쪽에 놓은 상태에서 뜨지 않고 걸러주고, 이렇게 해서 마지막 한 코가 남을 때까지 쭉 떠주세요. 자, 이때 자세히 보시면 여기 왼쪽에 코를 자세히 보시면 겉뜨기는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고 안뜨기 모양은 약간 밑에 가로줄이 하나 걸려져 있어요. 그거로 코를 구분하시면 되고, 일단 한 코가 남을 때까지 겉뜨기는 원래대로 떠주시고 안뜨기는 실을 앞으로 가져온 상태에서 뜨지 않고 이렇게 바늘 그대로 걸러주세요. 자, 이때 마지막 한 코가 남았을 때 이때는 몸판에서 주운 코 하나와 같이 합쳐서 뜰 거예요. 합쳐서 뜨는데 이때는 바늘을 이렇게 넣는 게 아니라 뒤로 꼬아 뜨듯이 뒤로 넣어주세요. 마지막 바늘에 남았던 한 코와 몸판에서 주었던 첫 코를 같이 이렇게 꼬아 뜨듯이 바늘을 뒤로 넣어서 겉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떴으면 다시 편물을 돌려서 마지막으로 뜬 코가 몸판과 합쳐서 겉뜨기로 떴으니까 이거는 모양 그대로 이게 안뜨기 모양이니까 안뜨기로 걸러주세요. 그리고 똑같이 겉뜨기는 겉뜨기로 뜨고 안뜨기는 실을 앞으로 가져온 상태에서 걸러주고, 이렇게 해서 더블 니팅은 어, 양쪽에서 겉뜨기만 뜨고 안뜨기는 걸러주기 때문에 양쪽 면이 모두 겉뜨기로 보이고 두 개의 면이 생기는 거예요. 앞면과 뒷면이 동시에 떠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몸판 쪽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왔을 때가 한 단이에요. 마지막은 겉뜨기 뜨고 안뜨기로 걸러주시면 됩니다. 안뜨기로 걸러주면서 단이 끝나게 되어 있어요. 저희가 처음에 만들었던 이 더블 니팅의 코 쓰고 지금 여기 몸판에서 하나를 주워서 같이 떴기 때문에 점점 이렇게 연결이 되면서 지금은 아직 형태가 없지만 이렇게 나중에 버튼 밴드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몸판 쪽으로 갔다가 몸판에서 주운 코를 같이 합쳐서 뜨고 다시 되돌아오는 게 한 단이에요. 그래서 항상 겉뜨기만 뜨기 때문에 갈 때는 겉면을 뜨는 거고 돌아올 때는 안쪽 면을 떠서 이게 더블로 앞면과 뒷면을 동시에 뜨기 때문에 더블 니팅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 이 오른쪽 가디건의 오른쪽 앞판은 단추구멍을 만들어 줘야 되기 때문에 단추구멍을 만들어 줄 위치를 도안을 보시고 미리 마커를 꽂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단추구멍은 세 단을 구멍으로 만들어주고 그 사이사이에 간격의 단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보시면 저는 이 아랫단에서부터 총 열네 단을 뜨고 세 단을 단추구멍을 만들어 줄 거기 때문에 이 열네 단, 요 방금 한 단을 떴고 그다음에 열네 단. 열네 단을 뜨고 세 단은 단추구멍을 만들어 줄 거기 때문에 이 단추구멍이 시작되는 이 위치에다가 이 마커를 꽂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요 세 단은 단추구멍이 되고 그 다음에는 이십 단을 뜨고 단추구멍을 만들겠다. 그러면은 이십 단을 가서 또 마커를 꽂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저는 이렇게 총 여섯 개의 단추구멍을 만들 거고, 그래서 이렇게 단추구멍의 위치를 마커로 표시를 해줬어요. 그러면 계속해서 더블 니팅을 뜨겠습니다. 자, 이렇게 더블 니팅을 하면서 한 가지 팁을 말씀드리면, 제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끝에 코를 일반, 일반적으로 걸러뜨고 일반적으로 겉뜨기를 했어요. 그리고 여기 노란색 마커가 있는 부분부터 여기까지는 어, 걸러뜨기를 할 때도 꼬아뜨기로 하고 겉뜨기를 뜰 때도 꼬아뜨기로 떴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 일반적으로 떴을 때는 조금 뭔가 코가 이렇게 약간 늘어지기도 하고 약간 울면서 약간 좀 이렇게 늘어지는 현상을 보이는데, 이쪽에 걸러뜨기 할 때도 꼬아뜨고 겉뜨기 할 때도 이렇게 꼬아뜨기를 해서 떴더니 조금 더 단정한 그런 이렇게 끝에 코가 단정하게 마무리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더블 니팅을 할 때 이 끝에 이렇게 살짝 돌아가는, 측면으로 돌아가는 끝에 코를 조금 더 예쁘게 단정하게 뜨고자 하시는 분들은 첫 코를 이렇게 일반적인 겉뜨기로 뜨지 말고 뒤로, 바늘을 뒤로 넣어서 꼬아뜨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나머지 코들은 원래대로 안뜨기는 걸러뜨고 겉뜨기는 일반적인 겉뜨기를 하듯이 그대로 떠주시면 돼요. 돌아올 때도 마찬가지로 일반적으로 모양대로 떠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 겉뜨기를 떠주고 이 한 코 남은 코를 걸러뜨기 할 때 일반적으로 걸러뜨기 하면 이렇게 안뜨기 모양으로, 안뜨기 하듯이 바늘을 넣는데, 마찬가지로 걸러뜨기 하듯이, 아, 걸러뜨기를 꼬아뜨기 하듯이 이렇게 바늘을 뒤에서 앞쪽으로 넣어서 걸러주세요. 꼬아뜨기 하듯이 바늘을 넣고 코를 걸러주세요. 그리고 다시 편물을 돌려서 첫 코를 뜰 때 꼬아뜨기로, 다시 한번 꼬아뜨기로 떠서 코를 조금 더 팽팽하게 당겨준다는 느낌으로 떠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일반적으로 떴을 때보다는 조금 더 단정하게 당겨지면서 정돈되는 모양으로 떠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 더블 니팅으로 버튼 밴드 만들면서 뜨고 있는데요. 단추구멍을 만들려고 표시해둔 마커가 나오면 여기서부터는 단추구멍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단추구멍은 여기 세 코에 걸쳐서 만들어지게 되고, 이 세 코는 즉 여기 더, 더블 니팅 밴드로 했을 때 세 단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만드는 순서는 먼저 오른쪽을 떠주세요. 더블 니팅 하는 방법으로 그대로 떠주시고, 그 다음에 실을 세로 잘, 자르고 세로 이어서 다시 왼쪽 남겨진 코를 이어서 더블 니팅으로 떠주신 다음에 합쳐서 다시 떠주시면 됩니다. 어, 우리는 단추구멍을 세 단에 걸쳐서 만들 거기 때문에 갔다 오는 게 한 단이라고 했으니까 갔다 오고 갔다 오고 두 단을 떠주고 다시 가는 방향까지 떠서 두 단 반을 떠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이쪽에다가 세로 실을 이어서 마찬가지로 갔다 오고 갔다 오고 두 단을 떠주고, 이때 여기 몸판에 있는 코는 주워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반단 가는 방향으로 떠주고 올 때 세 번째 단에서 합쳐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 이제 마커가 나왔으니까 이 몸판에 여기서부터 이제 단추구멍을 시작하는 겁니다. 지금 더블 니팅으로 앞단을 총 열두 코를 잡았고 측면으로 꺾이는 이 한 코까지 총 열세 코예요. 그런데 이 한 코는 제외하고 열두 코 중에 반인 여섯 코, 여섯 코를 양쪽으로 나눠서 이 사이를 단추구멍으로 만들어 줄게요. 모양대로 그대로 일곱 코를 먼저 떠주세요. 겉뜨기를 꼬아 뜨고 안뜨기 걸르고 겉뜨기 뜨고 안뜨기 걸르고 겉뜨기 뜨고 안뜨기 걸르고 겉뜨기 뜨고, 이렇게 되면 측면 한 코, 여섯 코에서 이 더블 니팅의 반을 뜬 거예요. 그러면은 갔다 오는 게 한 단이라고 했으니까 다시 똑같이 돌아옵니다. 돌아올 때도 마찬가지로 안뜨기는 걸러주고 겉뜨기는 떠주세요. 마지막 안뜨기는 꼬아서 걸러주고, 이렇게 갔다 왔으니까 한 바퀴 한 단을 뜬 거예요. 두 단 반을 뜨라고 했으니까 한 단 반을 더 뜨시면 돼요. 겉뜨기를 꼬아서 떠주고 반만 뜬 다음에 다시 턴. 두 바퀴 갔다 왔으니까 두 단을 뜬 거고, 이제 반단, 마지막 가는 방향으로 반단만 더 떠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두 단하고 반단을 떴어요. 마지막 세 번째 단은 반단만 떴기 때문에 아직 완성이 된 게 아니에요. 이 상태에서 실을 여유 있게 잘라주시고 계속해서 이 새로운 실로 이어서 여기 왼쪽 부분 남은 여섯 코를 떠줍니다. 뜨는 방법은 어, 단추구멍 없이 뜰 때랑 똑같아요. 여기 안뜨기로 시작해서 걸러줘야 되니까 실을 앞쪽에 놓고 먼저 한 코를 걸러준 다음에 겉뜨기, 안뜨기 걸러주고 겉뜨기, 안뜨기 걸러주고 겉뜨기. 이 마지막 남은 겉뜨기는 이 몸판하고 같이 합쳐서 떠야 되기 때문에 마커를 제거를 해주고 두 코를 이렇게 꼬아뜨기로 겉뜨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턴, 턴해서 여섯 코를 떠주세요. 단추구멍 왼쪽 부분에 해당하는 여섯 코를 떠줬으면 다시 턴. 지금 한 바퀴를 돌아왔으니까 한 단을 뜬 거예요. 한 단하고 반을 더 뜨면 됩니다. 안뜨기 걸러주고 겉뜨기, 안뜨기 걸러주고 겉뜨기, 안뜨기 걸러주고 다시 이 남은 한 코는 몸판에 있는 코와 이렇게 합쳐서 꼬아뜨기로 겉뜨기, 그리고 턴해서 똑같이 모양대로 떠주세요. 자, 두 바퀴를 돌았으니까 지금 두 단을 뜬 거고, 이제 마지막 우리 오른쪽도 두 바퀴에서 두 단 떠주고 삼 단은 반만 떴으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삼 단은 세 번째 단은 반을 떠서 갑니다. 이때 마지막 코는 마찬가지로 몸판의 코와 합쳐서 꼬아뜨기로 떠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어, 양쪽 다 이 단추구멍을 기준으로 오른쪽도 두 단 반, 왼쪽도 두 단 반을 떴으니까 세 단째 돌아오면서 이거를 합쳐주면은 세 단에 걸쳐서 단추구멍이 완성되는 거예요. 방법은 어렵지 않고 똑같습니다. 거, 걸, 걸러뜨기 해주고 안뜨기를 겉뜨기 뜨고 안뜨기 걸러뜨기, 겉뜨기 뜨고 안뜨기 걸러뜨기, 겉뜨기 뜨고, 이어서 이 떨어져 있지만 이어서 그대로 모양대로 안뜨기는 걸러주고 겉뜨기 뜨고 안뜨기는 걸러주고 겉뜨기 뜨고 걸러주고 뜨고, 마지막 코는 걸러줄 때 꼬아뜨기로 걸러주고, 이렇게 되면 지금 단추구멍을 만들면서 세 단에 걸쳐서 단추구멍을 만들면서 이렇게 계속 버튼 밴드를 떠가고 있습니다. 더블니팅으로 떠가고 있고, 이 뒤, 안쪽에 뒤쪽에 이 실들은 나중에 이렇게 좀 당겨서 이 안쪽으로 숨겨주시면 돼요. 좀 마커가 꽂혀져 있는 위치에 단추구멍을 도안의 개수만큼 만들어 주시고 마지막 부분에 어, 마무리하는 방법은 아, 알려드릴게요. 자, 더블니팅에서 마지막 마무리는 돗바늘로 할 건데요. 돗바늘을 이용한 어, 이탈리안 코막음 막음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너비에 한 네다섯 배 정도 되는 여유있게 실을 잘라주시고요. 돗바늘에 실을 꿰어주세요. 자, 시작하기 전에 규칙을 말씀드리면 제일 바늘에 걸려있는 제일 첫 번째 코는 바, 돗바늘을 넣으면서 바늘에서 분리를 시켜줄 거예요. 아예 빼줄 거예요. 그때 겉뜨기는 겉뜨기 방향으로 넣어서 빼주고, 안뜨기면 이 첫 번째 있는 코가 안뜨기면 안뜨기 방향으로 돗바늘을 넣어서 빼주시면 돼요. 첫 번째 말고 그 다음 코, 두 번째 코는 안뜨기면 겉뜨기 방향으로 넣어주고 겉뜨기일 때는 안뜨기 방향으로 넣어준다. 이렇게 반대로 넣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바늘에 걸려있는 첫 번째 코는 모양 그대로 겉뜨기는 겉뜨기 하듯이 돗바늘을 넣으면서 바늘에서 분리시켜준다. 아예 뺀다. 그리고 그 다음 코, 두 번째 코는 안뜨기일 때는 겉뜨기 방향으로 넣어주고 겉뜨기일 때는 안뜨기 방향으로 넣어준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코는 겉뜨기라서 겉뜨기 방향으로 넣으면서 코를 분리시켜 줄 건데, 우리 계속해서 여기 첫 번째 코는 꼬아뜨기로 떴으니까 마찬가지로 꼬아뜨기로 뒤쪽으로 넣어서 바늘을 분리시켜 주고, 두 번째 코가 안뜨기였으니까 반대로 넣는다고 했죠. 겉뜨기 방향으로 넣어주세요. 이렇게 실을 당겨주시고, 그 다음에 제일 첫 번째 뺐던 코를 안뜨기 하듯이 넣어주신 다음에 바늘에 걸려있는 두 번째 코에다가 겉뜨기니까 안뜨기 하듯이 이렇게 넣어서 바늘을 빼주세요. 자, 실을 당겨서 장력을 잘 일정하게 조절해 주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제일 첫 번째 겉뜨기 코를 뺐어요. 그래서 그 두 번째 코가 처음 코가 되었습니다. 이 처음 코는 모양 그대로 떠주면서 바늘을 넣어주면서 분리시킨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요 두, 두 번째 코가 첫 번째 코가 됐는데, 원래 두 번째 코였던 이 코는 안뜨기였으니까 안뜨기 방향으로 바늘을 넣어서 빼주세요. 빼주시고 마찬가지로 실을 잘 당겨서 장력을 조절해 주세요. 그리고 바늘에 걸려있는 두 번째 코가 안뜨기니까 겉뜨기 방향으로 넣어야 돼요. 주의할 점은 이때 바늘을 첫 번째 코와 두 번째 코 사이에서 앞으로, 뒤에서 앞으로 빼준 상태에서 겉뜨기 방향으로 넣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실을 잘 당겨주시고 이제는 세 번째 코가 첫 번째 코가 됐습니다. 두 코가 빠지면서 한 코씩 빠지면서 세 번째 코가 첫 번째 코가 됐어요. 세 번째 코는 겉뜨기 코니까 겉뜨기 하듯이 바늘을 넣어서 빼주세요. 실 장력도 조절해 주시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바늘에 걸려있는 두 번째 코가 이번에는 겉뜨기예요. 겉뜨기니까 안뜨기 하듯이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바늘 끝에 걸려있는 요 코가 안뜨기 코예요. 안뜨기 코니까 안뜨기 방향으로 돗바늘을 넣어서 코를 분리시켜 주세요. 그리고 장력을 실을 살살 당겨서 장력을 조절해 주시고, 한 코가 빠지면서 두 번째 코에 있는 이 코에다 바늘을 넣을 차례예요. 근데 두 번째 코는 안뜨기니까 안뜨기는 겉뜨기로 넣어줘야 되는데 바늘을 뒤에서 앞으로 빼준 다음에 겉뜨기 방향으로 넣어줘라. 요것만 주의하시면 돼요. 그리고 제일 처음에 있는 코가 겉뜨기니까 겉뜨기 방향으로 바늘을 넣으면서 분리시켜준다. 실 장력을 잘 조-, 당겨서 조정을 해주시고 분리를 시켜주면서 두 번째 코 분리를 시켜주고 나서 두 번째 코에 넣을 때는 겉뜨기는 안뜨기 방향으로 넣어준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같은 방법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몸판에서 주운 코 한 코를 제외하고 두 코가 남을 때까지 이거를 반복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반복을 하시다가 몸판에서 주운 남은 한 코와 지금 요 마지막 코를 빼면 두 코가 남게 돼요. 자, 한번 해볼게요. 여기 제일 끝에 코가 겉뜨기니까 겉뜨기 방향으로 바늘을 넣어서 코를 분리, 분리시켜주고, 바늘에 남은 코들 중에 두 번째 코에다가 바늘을 넣어야 되는데 이때 겉뜨기는 안뜨기 방향으로 넣으라고 했어요. 그런데 여기 몸판에서 준 한 코를 제외하고 우리 더블 니팅으로 만든 코가 이게 마지막 코예요. 요 마지막 코는 항상 몸판에서 주운 코와 합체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번에는 겉뜨기 두 번째 코를 바늘에서 두 번째 코에 바늘을 넣을 때 이렇게 겉뜨기니까 안뜨기 방향으로 바늘을 넣어주는데 몸판에 있는 코와 같이 넣어주셔야 돼요. 두 코를 동시에 넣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뜨기는 안뜨기 코로 바늘을 넣어서 분리를 시켜주고 남은 두 코는 안뜨기 방향으로 넣어서 바늘을 빼주세요. 요 남은 실로 어, 몸판에서 코막음을 했던 코와 이렇게 벌어지지 않게 잘 장력을 조절해 주신 다음에 그 안쪽에 여기 사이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어지게끔 더블 니팅의 버튼 밴드가 만들어집니다. 돗바늘을 이용한 더블 니팅 마무리 방법까지 알려드렸습니다.